글로벌 리더 교육, 앞서가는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선택, 유아 놀이 체스, 마인드 체스 프로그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체스는 왜 배워야 할까요?
체스의 history는 리더십 교육이며 체스를 배운다는 것은 리더십을 배워나가는 과정입니다.
영국 등 유럽의 유초등학교를 시작으로 미국 공립초등학교까지 수학 영역 필수 과목으로 채택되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떠한 교육 효과가 있나요?
체스 수업을 통해 집중력 up, 문제 해결 능력 up, 창의력 사고 up,
글로벌 리더십 교육을 통해 자존감을 키우고 서로를 존중하며 자신의 생각을 표현합니다.
유아 체스 성장 프로그램으로서 다양한 활동에 도전하고 함께 경험하면서 리더로 성장시킵니다.
두뇌자극 훈련 프로그램으로서 문제를 받아들이는 창의적인 사고력 및 스스로 판단하는 의사결정력을 높입니다.
영어 문화 글로벌 프로그램으로서 체스 스토리와 놀이로 자연스럽게 영어를 받아들이고 영어와 친구가 됩니다.
놀이는 교육이며 교육은 생활이고 반복되는 생활은 습관이 되어 다양한 활동과 감성을 통해 배웁니다. 즉, 체스는 글로벌 리더들의 필수 교육입니다.
교육 목표는 어떻게 되나요?
일 년차 교육 목표는 자아 존중감을 중점으로 기본 에티켓을 배우며 나와 친구들의 존중함을 배웁니다. 이 년차 교육 목표는 스스로 생각하여 결정하고 자신의 의사결정으로 행동함을 배웁니다.
삼 년차 교육 목표는 페어플레이, 자신만의 방법을 만들어가고 글로벌 리더처럼 생각함을 배웁니다.
놀면서 배우는 유아 체스, 리더들의 놀이, I'm the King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교재는 일 년차 마이트립, 이 년차 아임 더 킹, 삼 년차 로드 오브 더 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 개별 chessboard 세트. 아이들이 들고 다닙니다. 체스를 어떻게 배우나요?
여섯 명의 체스월드 캐릭터 친구들과 함께 스토리텔링으로 배웁니다.
체스보드판은 체스나라라고 부르며 체스나라에는 밝음이와 어둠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인드 체스 캐릭터 친구들, 킹, 퀸, 폰, 룩, 나이트, 비숍과 함께
재미있는 스토리텔링 놀이 체스 시작해볼까요?
다양한 주제와 미션으로 배웁니다.
나는 킹이 될래요. 킹의 대관식을 시작으로 나의 체스 나라를 만들어 킹들의 에티켓과 놀이를 즐깁니다.
체스는 어떤 언어로 배우나요?
유럽에서 시작된 체스인 만큼 체스 용어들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체스 캐릭터 친구들의 이름과 움직임 용어들인 rank, file, diagonal, jump turn 그리고 캡처 등을 익힙니다. 무엇보다도 글로벌 에티켓을 체스와 함께 배웁니다.
정정당당, 페어플레이.
한손 사용.
One hand move.
Touch move.
Touch move.
입은 꼭꼭, be quiet.
교실에 들어오면 지켜야 할 체스나라 오픈 에티켓은
일. 가방은 의자에 걸기.
이. 킹처럼 멋지게 앉기.
삼. 두 손 책상 위에 올리고 선생님의 지시 기다리기.
유아 체스는 미래를 그려나가는 아이들의 필수 교육이며 글로벌 리더들의 놀이입니다.
우리는 지금 수업 중 혼자서도 잘하고 친구들과 함께하면 더 신이 납니다.
아빠와 함께하는 신나는 체스 데이. 도전 체스킹. 우리들만의 체스 대회.
가든 놀이 체스 매트로 친구들과 즐겁게 놀아요.
대형 체스 매트 위에 우리가 체스 캐릭터가 되어도 봅니다.
아이들에게 장난감을 선물하면 일주일.
체스를 선물하면 아이들의 평생 친구가 됩니다.
지구는 커다란 체스판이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체스는 아날로그 코딩이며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해 나만의 길을 만드는 체스를 친구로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